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예, 오랜만에 도서 이벤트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한스미디어에서 축구, 받고 전진하는 절대기술이라는 책을 냈는데요. 가자마 야이로가 지은 책이고요. 이지호 씨가 옮겼고 조세미 씨가 감수를 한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은 이제 뭐 축구 선수에 관한 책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축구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그런 이론적인 걸 정리한 책입니다. 상당히 뭐 축구를 하시는 분들이 읽으면 좋을 만한 책입니다. 저도 이 책을 직접 읽어봤는데요. 책이 뭐 두껍지 않습니다. 책이 생각보다 얇고 얇아가지고 뭐 하루 만에 다 읽었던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는 축구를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지 텍스트로 좀 자세하게 정리한 책입니다. 물론 요새는 뭐 유튜브나 뭐 여러 영상 플랫폼에서 축구 뭐 레슨 같은 걸 볼 수 있긴 한데, 또 영상으로 보는 것하고 또 이제 텍스트로 보는 것과는 좀 받아들일 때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합니다. 저는 뭐 둘 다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렇게 텍스트로 축구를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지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그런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공간이 아니라 시간을 지배하는 받기 기술에 대한 최고의 축구 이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축구 기술 전도사 가자마 야이로 씨가 쓴 책인데요. 최단, 최고 속도로 골에 도달하는 기술을 철저히 해부했다, 이렇게 합니다. 일단 이 책은 크게 멈추기, 차기, 받기, 운반하기, 떼어내기, 보기, 안 보기 이렇게 다 나눠져 있는데요. 내용을 보면 6가지 축구 기본 기술에 대해 살펴보고 그 기준을 세움으로써 경기를 보는 눈을 키우고 훈련의 목적을 명확히 하기 위하여 만들어졌다. 그중 받기를 중심으로 이야기하는데, 공을 받는 기술이 뛰어나면 어떤 위치에서 어떤 상대와 대치하든 제대로 대응할 수 있는 시야와 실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말한다. 물론 6가지 기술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다. 이 책은 상세한 일러스트로 단순하지만 정확하게 축구의 기본을 알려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텍스트만 쭈루룩 써있는 게 아니라 일러스트들이 있어가지고 보고 쉽게 눈으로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대표팀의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과의 스페셜 대담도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일본이 아시아 최강이죠. 뭐 한국 축구가 조금 많이 힘이 빠져가지고 일본의 독주가 더 눈에 띄는데, 아무튼 모리야스 하지메 감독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일본 대표팀 운영에 대한 감독의 자세, 비전, 컨셉 뭐 이런 걸 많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보면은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 이런 건 통용되지 않는 세계라서 선수가 구현하지 못했다면 전해지지 않았거나 전하지 못한 것과 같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6가지 기본 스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일단 멈추기란 뭐냐? 멈추기는 모든 기술의 전제다 라고 했습니다. 당연한 얘기죠. 뭐 공을 받고 나가고 하려면 일단 공을 잡은 상태에서 뭔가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하는데, 이렇게 이제 일러스트들이 있어가지고요, 보면서 편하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공을 잡을 때 발의 위치가 어떻게 돼야 되냐, 이렇게 이제 확대돼서 줌으로 표현한 것도 있고, 공이 회전하거나 움직이면은 이거는 공이 멈춘 상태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그림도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차기란 무엇인가, 살아있는 공, 의도가 있는 공을 찰 수 있도록 하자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써 있습니다. 디딤발로 버티고 차는 발에 무릎을 들어 올린다. 균형을 유지하면서 차는 발을 뒤로 뺀다. 디딤발은 그대로 움직이지 않으면서 몸 전체를 사용해서 찬다. 어떤 분들은 뭐 이거 당연한 소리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 직접 축구를 하시는 분들, 조기 축구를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조금 더 기본에 충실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축구를 잘하려면은 뭐 화려한 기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기본기, 이런 가장 기본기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텍스트로 보고 또 읽히고 어떻게 훈련을 해야 되는지 알게 된다면 조금 더 축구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운반하기입니다. 운반하기는 정확성과 속도다, 시간을 조정하자 이렇게 써 있고요. 받기란 무엇인가, 자유로운 상태란 무엇인지, 언제 공을 받아야 할지에 대한 팀의 보는 눈이 일치할 때 비로소 원활한 받기가 가능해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공을 받아야 되는지, 어떤 상황에 공을 받으면 이제 자유로운 상태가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 있습니다. 떼어내기란 무엇인가? 떼어내기를 할 수 있다면 축구의 넓은 공간은 필요가 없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떼어내기는 좀 쉽게 얘기하면은 탈압박 뭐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수비수를 이제 움직이게 하면서 이제 떼어내는 거죠. 내가 공을 더 편하게 받을 수 있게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기, 안 보기란 무엇인가? 가장 짧고 가장 빠르게를 의식하면서 무엇을 봐야 할지 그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초일류의 6가지 기술을 실천 사례 써 있는데요. 최정상급 선수들이 6가지의 기술을 어떻게 실천하고 플레이를 했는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케빈 데브라이너도 있고 옆에는 리오넬 메시도 있습니다. 한스미디어는 이제 축구 실전 도서를 좀 많이 내는 편입니다. 축구의 멈추기, 차기, 절대 기술이 있고, 축구 올바른 킥의 입문, 축구 skill and 전술 뭐 이런 것도 있고, 한 권으로 끝내는 축구 전술, 이렇게 축구를 할 때 실질적으로 필요한 기술, 뭐 이해도가 필요한 그런 내용들을 좀 정리해 놓은 겁니다. 뭐 유명한 선수들의 스토리 이런 것보다는 실질적인 축구 기술 이런 거에 또 집중하고 있는 그런 책이 라인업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벤트 참여 방법, 저희 채널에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간단합니다. 일단 이 영상 댓글에 이 책을 받고 싶은 이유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박축공 구독을 누르시고요. 이게 끝입니다. 당첨을 기다리면 됩니다. 총 10명을 추첨할 예정인데요. 저번에 이벤트 한 거 보니까 참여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무조건 댓글, 뭐 받고 싶은 이유 길게 안 써도 됩니다. 그냥 책을 받고 싶습니다. 뭐 축구를 잘하고 싶습니다. 이 정도만 쓰셔도 뭐 참여가 됩니다. 뭐 그냥 점 하나 뭐 요건 안 되고, 그래도 책을 받고 싶은 이유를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총 10명을 추첨할 예정이고요. 이벤트 참여 기간은 5월 19일 월요일까지 받고, 당첨자는 바로 그 다음 날인 5월 20일 화요일 저녁에 10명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고요. 또 한스미디어에서 나온 축구 받고 전진하는 절대기술 이 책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